전후 일본의 재일동포와 관련해서 전후 재일동포의 그 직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기로서의 전후라고 하는 것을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패전 민족 일본인데 해방민족 재일동포라고 하는 그런 이항대립적인 구도가 전후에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일본인의 차별과 멸시에 대한 반감이 이제 표출되는 그런 상황이 일어나기도 하는데, 예컨대 시쿠마 사부로라고 하는 그 의원이 연설한 내용이 와그너의 책에 이제 소개되어 있는데, 그 내용을 보면 1946년 8월 17일 날 한 내용입니다. 우리는 항복할 때까지 일본인으로서 일본에 거주해 왔던 대만인 한국인이 마치 전승국 국민처럼 뽐내는 것을 결코 방관 묵과할 수 없다. 어느 정도 우리는 패전국 국민임에 틀림이 없지만 항복의 최후 순간까지 일본의 법령하에 생활해온 자가 갑자기 정복자와 같은 태도를 취하고 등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우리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제 일본인이 되겠죠. 그래서 일본이 항복할 때까지 일본인, 이 이제 그 내용이 중요합니다. 일본인으로 일본에 거주해 왔던 대만인, 한국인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본인도 분명히 인정을 합니다. 이제 그 일본에 거주하고 있는 대만인, 한국인이 일본인으로서 일본에 거주했다. 그런데 일본이 패전하게 되니까 그 일본인으로 살아왔던 사람들이 갑자기 정복자인 것처럼 이렇게 돼서 일본에 대해서 어느 순간 이제 대만인 한국인이 돼서 일본인을 정복자처럼 이렇게 또 내려다보는 그런 그 상황이 벌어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본 그 정도로 이제 그 해방민족 재일동포가 그동안 그 재일동포를 차별하고 멸시했던 일본인들에 대한 반감을 표출하는 내용을 일본인들이 이렇게 느끼고 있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겠는데, 그러한 그 일본인들의 차별과 멸시에 대한 재일 한국인들이 가지고 있는 반감 못지않게 이들은 재일동포의 그 일본 직장에서도 상당히 이제 배제되는 그런 그 상황이 내몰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쿠마라고 하는 의원이 보기에는 마치 한국인들이 그 정복자처럼 그 행태를 보이고 있다, 정복자와 같은 행태를 보이고 있다 하는 것이기는 하지만, 그러나 사실 이들이 왜 그런 상황으로 나아가게 됐는가 하는 데 대해서 일본인들이 그들을 차별하고 멸시하고 또 코너에 몰아놓은, 그러니까 다시 얘기해서 일본 직장에서 재일동포들을 배제한다거나 하는 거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이 없는 거죠. 이런 일본에 거주하고 있는 대만인이나 한국인이 왜 이렇게 폭주를 하느냐, 폭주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괘씸하다라고 얘기할 뿐, 폭주하고 있는 원인을 일본인이 제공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이제 전혀 언급을 안 하고 있는 부분인데, 바로 이제 그 재일동포가 일본 직장에서 이제 배제돼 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 52년 10월 현재 재일한국인 중에 무직자가 무려 62%에 해당한다는 통계 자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62%에 해당하는 사람이 직장이 없다 보니까, 그러면서도 어떻게 먹고 살려고 하느냐 하게 되면 outlaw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이죠. 그래서 이 외국인들에 대한 이제 생활 보호라고 하는 것에 이제 도움을 받기도 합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그 상황에 대해서 살펴보면 1950년 11월 6일 날 후생성 사회국장의 통달 중에 생활이 곤궁한 외국인에 대한 복지조치의 방침에 대하여라고 하는 통달이 있습니다. 이제 그 생활보호를 하겠다라고 하는 것인데, 이 생활보호라고 하는 것 자체가 기본적으로는 권리가 아닙니다. 권리가 아니기 때문에 왜 나한테 이런 정도의 생활보호밖에 안 해주느냐, 그 이 이상의 생활보호를 해달라, 혹은 이 이상의 이것과는 좀 다른 내용의 생활보호 내용을 더 첨가해달라, 더 해달라 하는 요구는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 권리가 아니기 때문에. 예, 그거는 생활보호, 외국인에 대한 생활보호는 이 후생성 사회국장의 통달에 의하면 외국인이 그러한 것을 충분히 받을 만한 권리가 있어서 그것을 일본이 당연히 해줘야 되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해주지 않아도 되는 것을 시혜로 은혜를 베푸는 형태로 생활보호를 해주는 것이라는 그런 발상인 겁니다. 그래서 1951년 시점에 보면 일본 총 인구에 대한 생활보호자의 비율은 2.4%인데 이때 당시 외국인들 가운데 보호를 받는 사람의 숫자는 9.9%였습니다. 이것이 이제 55년 단계에서 보면 일본 총 인구 가운데 생활보호 대상자의 비율은 2.2%로 약간 줄어듭니다.
그런데 외국인 보호율의 비율은 21.4%로 2배 이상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외국인 보호율이 21.4%다, 4%나 된다 하니까 이 외국인, 그리고 이 외국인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한국인들에 대해서 일본 사람들이 상당히 보호를 한다 하는 그런 내용인데, 그러나 이거는 전체 외국인들의 숫자가 총인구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미미한 거라고 하는 거를 놓고 보면 어떨까? 이 통계가 부리는 어떤 그 마술의 그 부분을 우리가 좀 감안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외국인 보호에 대한 일제 조사를 1956년에 이제 그 실시를 했는데, 이 조사에 의하면 보호 적용의 긴축 정책을 강화하는 그런 목적으로 이렇게 실시가 됐습니다. 그래서 57년에 들어가면 외국인 보호율이 12.7%로 뚝 떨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것들이 바로 그 북송에 대한 일본 정부가 적극적으로 지원한 배경이 되기도 했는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실질적으로 외국인들이 전체 인구가 약 60만 명 또는 65만 명 내외의 인구가 전체 일본 당시 인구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지극히 미미하다고 하는 점에서 외국인 보호율이 일본인들에 대한 보호율 2.2%, 2.4%에 비해서 현저히 높다라고 하는 것으로 인해서 외국인들에 대해서 일본이 두터운 생활보호를 하고 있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조금은 좀 어렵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통계적인 문제를 좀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재일동포들의 직업은 그 정주화가 진행되면 될수록 이제 직업이 다양해지기 시작합니다. 연령별 또는 성별 인구 구성에 있어서도 인구 피라미드가, 재일동포들의 인구 피라미드가 일본인의 그것과 거의 유사하게 되어갑니다. 특히 일본에서 출생을 하고 또 일본인 학교 교육을 받으면서 일본인들과 또래 집단을 형성해서 지내는 사람들이 늘어나게 되고, 그런 상황 속에서 과연 한국인으로서의 정체성 문제가 야기되면서 이들이 주로 이제 일본으로의 귀화를 촉진하는 그런 요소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세대 교체와 국제 결혼이라고 하는 그 것과 관련해서도 보면 사실은 그 다른 부분에서도 이 국제 결혼에 대해서 재일동포의 국제 결혼 문제에 대해서 언급한 부분이 있습니다만, 일본에서 태어난 재일동포 2세, 3세들이 등장하면서 국제 결혼이 점차 증가를 하게 되는데, 그 이유는 민족이나 혈통에 집착하는 구세대 가치관이 젊은 세대 사이에서 크게 변화한 것이 하나 들 수가 있겠고요. 또 하나는 재일동포 자녀의 압도적인 다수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본 학교에서 배우고 일본인과 또래 집단을 형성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에서 그들의 교제권이 일본인들과 상당히 겹치는 그런 부분이 상당히 생기게 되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또 일본 전국에 산재해 있기 때문에 젊은 세대의 동포들끼리 사귈 기회가 적어서 교포를 결혼 상대로 찾기가 상당히 곤란한 측면도 일본인과의 그 국제 결혼이 증가하게 되는 이유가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이 재일교포들은 상당히 그 높은 학력 수준을 갖추고 있습니다. 뭐 잘 아시는 것처럼 한국인들의 그 교육에 대한 열망, 그것은 세계적으로 굉장히 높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어느 세대든 부모는 자신들의 세대보다 자녀들이 보다 높은 학력을 갖고 그리고 그 학력을 바탕으로 해서 보다 안정적인 그리고 가치 있는 직업, 뭐 여기도 이제 어폐가 있습니다만 가치 있는 직업이 모든 그 직업의 귀천은 없기 때문에 그런 측면은 있습니다만, 그래도 안정적인 직장, 전문적인 직장에 종사하기를 바라는 마음, 이런 것이 이제 계속해서 자녀들의 그 교육을 중시하는 그런 그 배경을 이루게 되는데, 재일동포 부모들 세대들의 경우에도 이러한 그 마음이 있어서 자녀들을 대학 이상 이렇게 진학을 시킨다든가 하게 되고, 그러한 그 대학 교육 이상을 받은 재일동포들이 늘어나면서 그들의 이제 직업 선택에 있어서도 상당히 다양성이 증가하는 그런 측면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